Hello, excuse me. Oh, where are you from?
폴란드.
Poland.
네.
How old are you?
우리가 24살이에요.
24살?
네.
Wow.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방을 나왔는데 미션이 있어야 재미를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미션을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게도 간절하게 열정적으로 미션을 수행할 자신이 있습니다. 미션 환영합니다. 미션 멘트 없이 5명 번호 따기 1명당 300개라고? 오케이. 멘트 없이 핸드폰 내밀면 미친놈 취급하는 거 아니야? 쌩 까고 갈 것 같은데. 준비 완료.
언니 방금 되게 순수해 보였어.
어이가 없네? 저렇게까지 놀라신다고? 응. 저기요. 아, 자존심 상하네. 좀 그래요? 네. 아, 내가 너무 막 준다. 내가 너무 핸드폰을 막 준다. 인정? 그냥 막 주니까 너무 해퍼 보여. 내가. 아, 나 같은 남자는 그러지 않아. 일단은 먼저 눈빛 공격으로 상대방을 일단 좀 기선제압 할게요. 좀 무드 있고 부드럽게. 잘 보세요, 제 눈빛. 아니에요? 왜요? 저 변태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아, 나 밖에 못 돌아다니겠다, 씨. 아, 말하면서 깨서 멘트 없이가 낫겠다고요? 아, 말하면서 깨요, 제가? 난 어떻게든 성공할 거야. 성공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헤이, 헤이, 헤이.
저 머리 묶고 있는데요.
그래요?
네, 무슨 방송이에요? 무슨 방송이에요?
아프리카TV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바빠가지고 다음 일정이 있어서 용건을 말하세요. 용건을 말하세요. 아, 핸드폰 번호네요. 저 결혼할 사람 있어요.
어.
네.
<laughs> 그러니까 나도 한 명이라도 따고 싶다. 에, 멘트 없이 한 명이라도 땄으면 좋겠다. 나도 좀. 에? 여기다.
얼굴 안 나와요.
저요? 아, 저 안 돼요. <laughs> 저희 결혼 다 했어요.
아, 결혼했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미치겠네 그냥 <laughs> 진짜로. 나만 보면 다 결혼했대. 참, 남친이 있어요도 아니고. 이 시간에 남편 몰래 압구정에 계신다고요? 예? 예, 10번 남았는데 이제 멘트 해도 돼요. 오케이, 저희 두 분 있다. 까꿍. 안녕하세요. 저기 150m 전부터 봤는데 너무 이쁘셔가지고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혹시 실례지만 연락처 받을 수 있을까요? 좀 그래요? 도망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 눈물 난다. 할 수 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 이제 피크타임인데? 이제 슬슬 나오실 텐데. 표정부터 좀 풀자고요. 저 이거 상당히 기분 좋은 표정인데? 어떻게 물어볼까 그러면? 아, 에, 이, 어, 이, 약간 이런 식으로. 시청자분의 의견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의견을 반영하여서 살인미소를 지으며 말투도 좀 순하게 보조개 보이면서. 네, 안녕하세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신가요? 있어요? 두 분 다 있으세요? 진짜 신기하네요. 가는 사람마다 다 있다고 하네요. 너가 예전에 헌팅했던 멘트 쓰라고. 저는 헌팅을 안 했습니다. 저는 헌팅을 해본 적이 없어요. 까이는 게 너무 싫어서 헌팅을 못 하겠더라. 나한테 다 계획이 있다. 안녕하세요. 화면 저만 찍고 있는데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뭐가?
안 돼요. 경찰에 신고.
예? 내가 뭘 했는데 경찰에 신고를. 진짜 마음 아프다. 아, 마지막이야 벌써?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프네요. 아, 잠깐 눈물 나와. 혹시 실례지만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진짜 제발 살려주세요. 진짜 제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괜찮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27이요.
아, 27, 98년생. 근데 우리 친구잖아.
친구예요?
놀랍게도 친구예요. 네, 악수 한 번만. 말 편하게 될까요? 오, 그럼 혹시 그럼 외적인 얼굴 이상형은 어떻게? 뭐야?
안보현이요, 안보현.
아, 안보현? 나 닮지 않았어? 어, 왜 이렇게 크게 웃지?
더 예쁜 언니 와요.
어, 진짜? 어, 기다려야겠다. 기다려야겠다. 언니면 몇 살인데?
한 살 언니.
한 살 언니?
언니 왔어요.
어디요? 안녕하세요. 오, 인사 한 번만 가능해요. 되게 되게 트렌드하신데.
아,
왜요, 왜요? 혹시 키가 어떻게 되세요?
76.
76이요? 와, 키 진짜 크시다. 어, 차. 지나가세요. 예. 오늘 진짜 이쁘신데? 모델이세요, 혹시?
네.
무슨 모델이에요? 런웨이?
네.
진짜요? 근데 실례지만 향수 어떤 거 쓰세요?
러쉬요.
러쉬? 러쉬 뭐 어떤 거?
러쉬 트와일라이트.
트와일라이트. 오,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어요.
연락처 여쭤봐도 돼요?
아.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즐거운 만남 되세요. 안녕하세요.
스모커 중에 한 개 시오 시오 시오.
너무 감사합니다. Hello, excuse me. Oh, where are you from?
폴란드.
Poland.
네.
Do you speak Korean?
네, 조금만 해요.
오, 조금만 할 줄 알아요. 오. How old are you?
우리가 24살이에요.
24살?
네.
Wow. You head small.
네, 네.
오, wow. Good. Showtime. Thank you. 좋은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쁘시다, 그쵸? 이쁜 여자분이랑 인생 네컷 찍으면 1000개? 도전. 제발 유부녀가 아니고 남자친구가 없기를 바라며. 궁금한데 왜 혹시 서로 거울 보면서 대화하시는 거예요, 왜? 바로 옆에 계시는데.
처음 만났는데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진짜요? 두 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30대 중반이에요.
진짜로요?
네.
오른쪽 분은요?
저는 20대 중반.
오, 흰옷 입으신 누나는 집에서도 화장실 거울 보면서 혼자 대화하시죠?
네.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거울을 되게 좋아하시네. 저 몇 살 같아요?
32?
네?
30.
오, 정답.
맞아요?
31. 혹시 인생 네컷 어디서 찍어요?
하루피.
같이 찍으실래요?
네?
오늘 소중한 추억을 함께 간직하고 싶은데 같이 찍으실래요?
셋이서?
네.
인생 네컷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럼 번호는요?
그것도 좀.
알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근데 32살 뭐야?
어딘데? 안 보이는데?
저 알아요. 알려드릴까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저 따라오세요. 예. 일단은 저 따라서 오시면 좋은 일이 생겨요.
오, 무슨 일이 생기나? 남자친구 생기나?
아니요, 저랑 함께 인생 네컷을 찍으면 인생을 4번 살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남자친구를 4번 만날 수가 있어. 콜? 어, 너무 좋아하신다. 가자. 어때요?
아, 저쪽 가야 된대요.
아, 그래요? 조심히 가세요. 보기가 빠르다고요? 아, 친구들끼리 보낸다는데 제가 뭐 같이 술 먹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저 그렇게 붙잡는 그런 구질구질한 사람 아니거든요. 잠깐 눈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고민 상담 자격증 4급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혹시 고민 있으세요? 괜찮아요? 혹시 두 분 다 남자친구 있으세요? 오른쪽 분도 있어요?
네, 둘 다 있어요.
아니, 오른쪽 분이 대답을 하셔야죠. 없죠?
네.
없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방금? 아, 있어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혼자 찍습니다. 미션 실패해가지고. 누나는 근데 진짜 운명이다.
진짜 뭐야.
누나는 근데 진짜 운명 아니에요?
나 또 인사해야 돼.
예?
안녕하세요.
행콕 누나예요, 여러분. 이따 연락할게요, 누나.
알았어, 연락 안 하, 이러고 연락 안 해요, 얘는.
진짜 할게요.
알았어.
이따 봐요, 누나. 신기하게도 이 거리에서만 3번 만났어요, 그 누나를. 그러니까 야방 할 때마다 만나.